저는 누군가의 방을 보면 그 사람이 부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이 지내는 환경은 어떻게 다를까요? 제가 만났던 부자들이 달랐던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자들의 집에 가면요, 우선 정리정돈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아주 충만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잘 정리된 집안을 보고 있으면 바깥에서 무슨 일이 있든 기분이 좋아집니다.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감정이 들기도 하고요. 네, 마음도 편해집니다. 전혀 근거가 없는 이야기가 아닙니다요. 일본 파나소닉의 창업자이자 경영의 신으로 추앙받은 마쓰시다 고노스케도 청소를 정말 중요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생전에 매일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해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청소였다고 합니다. 사실은 당신이 살고 있는 집, 방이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어지러워진 환경이 매일 나를 가난으로 끌어당기고 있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나요? 오늘은요, 나도 모르게 가난을 만드는 행동과 이 행동들을 끊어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힘, 청소력입니다. 저자 마스다 미쓰히로는 환경 컨설턴트이십니다. 이분은 이 책에서 청소를 통해 내 주변의 자장, 즉 에너지와 주파수를 바꾸고 운까지 바꿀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상태는 마이너스 자장을 끌어와 나쁜 상황을 끌어들이고, 더러움을 제거하고 잘 정리된 상태는요, 플러스 자장이 생겨난다고 말을 합니다. 지금부터는요, 걸레 한 장으로 가난한 자장을 지우고 행복한 자장을 만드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웰씽킹 책방은요, 매주 한 번 찾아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진짜 부자의 속성을 낱낱이 알려주는 책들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어지러운 상태가 가난의 자장을 만드는 이유. 천구백육십구 년 스탠포드 대학 심리학자 필립 짐바르도 교수에 의해 실행된 실험이 있었습니다. 실험 장소로 우선 치안이 비교적 허술한 골목을 고릅니다. 그곳에 보존 상태가 동일한 두 대의 자동차 본네트를 열어놓은 채로 일주일간 방치해 두었습니다. 한 대는 본네트만 열어놓고 나머지 다른 한 대는 고의적으로 창문을 조금만 깨놓고 두 자동차를 관찰하였습니다. 일주일 후에 두 자동차에는 확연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본네트만 열어둔 자동차에는요, 일주일간 특별한 어떠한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본네트를 열어놓고 차의 유리를 조금을 깬 상태로 놓아둔 자동차에는 그 상태로 방치된 지 겨우 십 분 만에 배터리가 없어지고 연이어 타이어도 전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실험기간 내내 낙서를 하거나 쓰레기를 버려서 부서졌고요. 일주일 후에는 완전히 고철 상태가 될 정도로 파손되고 말았습니다. 어떠한 차이가 있었을까요? 창문이 깨졌냐 안 깨졌냐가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든 것입니다. 본네트가 열려 있었지만 손상이 없이 깔끔한 차는 멀쩡하고, 똑같은 상태에서 손상으로 더러워진 차는요, 형체도 몰라보도록 망가진 것입니다. 저 역시 이와 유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진짜 가난했을 때, 특히 사업에서 망했을 때는 집에 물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패션 잡지, 언제 샀는지 모르는 옷 등 먼지만 뒤집어 쓴 잡동사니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집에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주변이 너무 어지러우니까 진짜 머릿속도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하니까 생각이 정리가 잘 안 되고 무엇부터 시작해야 될지 우선순위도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환경이 더러운 게 나의 에너지랑 뭐가 상관있어? 하실 수도 있는데요. 더러움이 또는 복잡함이 다른 불행을 초래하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 더러움으로 인해 항상 초조한 마음이 들고 날이 갈수록 그 초조함이 심해지면서 다른 영역에서도 실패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저도 가난할 때 그 악순환을 정말 끊어내기가 힘들더라고요. 치워야지 마음이 들어도 엄두가 안 납니다. 심지어 어렵게 버렸다가 또다시 가져오기도 여러 번 반복했습니다. 제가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때 친구가 저희 집에 와서 했던 말이 기억나요. 지금 너에게 관련 없는 것들은 좀 버려. 좀 버리라고. 친구 도움 덕분에 하나 둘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신기한 것은요, 이런 습관을 가지고 달라진 것은 내 자신의 내면입니다. 내 내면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내면이 정리가 되어야지만 풍요로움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창의적이게 되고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사업가는요, 창의력과 집중력이 중요합니다. 이때부터 뭐가 더 중요한지 보이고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안 정리를 하고 나서 제가 굉장히 많이 더 성과를 내고 더 기분이 좋은 상태는요, 굉장히 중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기분이 좋으니까 제 주변 사람들도 기분이 좋고요. 그 기분 좋은 상태를 유지하면 굉장히 많은 창의력 있는 아이디어도 더 잘 뽑고요. 정리가 잘 돼 있으니까 아이디어를 실행하는 실행력도 생기게 됩니다. 옛날에는요, 막 복잡했을 때는 아이디어가 랜덤으로 올라와도 금방 흐지부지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너무 복잡하니까요. 근데 아이디어가 좋은 아이디어가 나, 나왔을 때도 집안이 정리가 잘 돼 있고 내 주변이 정리가 잘 돼 있으면 그 아이디어를 실행하는데 어, 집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점점점 부자의 습관을 갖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부자의 습관을 갖고 싶다면 일단 집안부터 한번 정리해 보세요. 쓰지 않는 물건부터 버려보세요. 그래서 마음이 혼잡할 때 청소가 먼저일까 마음이 먼저일까 생각하지 마시고 보이는 것부터 청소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집 청소가 어렵다면 방 청소부터, 방 청소가 어렵다면요, 책상 정리부터, 책상 정리 또는 농 정리부터 해보시면 조금씩 좋아지실 것입니다. 두 번째, 풍요를 끌어당기는 플러스 에너지 대 가난을 끌어당기는 마이너스 에너지. 청소에 의해 극적으로 자신을 둘러싼 환경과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 저자는 이를 청소력이라고 부릅니다. 청소에는요, 힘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청소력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적극적으로 더러움을 제거함으로써 마이너스 에너지를 없애는 힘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청소력입니다. 다른 하나는요, 마이너스 에너지를 제거하는 청소력을 토대로 깨끗해진 상태에서 적극적으로 목적을 가진 플러스 에너지를 추가하는 힘입니다. 강력하게 좋은 것을 끌어당기는 청소력이기도 하죠. 여기서 플러스 에너지를 끌어당기는 청소력은 어떤 꿈도 이루어주는 강력한 운을 끌어당기는 파워를 제공합니다. 가난을 끌어당기는 마이너스 에너지를 없애는 방법. 우선 마이너스 에너지를 없애는 청소력에 대해 깊이 한번 알아볼까요? 앞서서 공간은 나의 마음을 대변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더러운 방은 그 자체만으로도 마이너스 에너지를 불러들이는 힘을 증폭시킵니다. 이래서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책을 읽어도 플러스 사고를 집어넣으려고 해도 크게 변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책에서는 마이너스 에너지를 치우는 다섯 가지 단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가득 찬 마이너스 에너지를 쫓아내는 환기를 합니다. 환기는 청소력의 기본입니다. 운 좋게 하는 것도 성공을 손에 넣는 것도 건강한 생활이 우선입니다. 두 번째, 버리는 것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납니다. 버린다는 행위는 쓰레기 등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것에만 적용되지 않아요. 버린다는 것은 새로운 자신을 위해 불필요한 것을 버려나간다는 의미를 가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마음을 충만시키고 문제를 해결하는 더러움을 제거합니다. 네 번째, 개성, 실력을 발휘하게 하는 정리정돈을 합니다. 인생 단위로 정리정돈이 되지 않으면 자기 자신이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도 모르게 됩니다. 있어야 할 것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있으면 자기 자신의 역할도 명확해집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도 보이고 동시에 마음속도 정리정돈됩니다. 다섯 번째, 볶은 소금으로 안정된 자장을 완성시킵니다. 예로부터 소금은 부정을 없애기 위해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앞서 사 단계를 거친 후에도 아직 남아있는 마이너스 에너지를 소금을 이용해서 흡식시키는 것입니다. 다섯 가지 방법을 관통하는 핵심은 여러분의 본래의 힘으로 개성을 백 퍼센트 발휘하는 최고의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순수한 아이와 같은 마음처럼 내면의 원칙만 남은 상태, 저는 이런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음 세 가지의 에너지를 뺏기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요, 현재 쓰지 않는 물건입니다. 특히 안 좋은 추억이 있는 물건들은 최대한 빨리 치우는 편이에요. 그런 물건은 보고 있으면 안 좋은 생각이 들고 가난의 에너지를 끌어당기게 된다고 봐요. 두 번째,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가십거리 기사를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에너지가 가장 충만한 상태인 아침, 아침부터 나하고는 관련이 없는 기사를 보고 있으면 상당한 에너지를 빼앗기게 됩니다. 듣고 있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빨려나갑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뉴스나 이런 가십거리는 절대 맑은 정신에 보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세 번째, 가족 또는 지인의 뒷담화는 하지도 않을 뿐더러 그런 자리는 피하려고 합니다. 뒷담화하는 자리에 갇히지 않으려고 피합니다. 마이너스 에너지가 풍기는 불운한 자장이 보이면 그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컴퓨터 화면에 굉장히 많은 다양한 파일들도 막 복잡 사진이나 비디오로 막 복잡하면 굉장히 여러분들도 컴퓨터도 느려지고 힘들어지잖아요. 저는 이 생각 알고리즘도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생각을 비워내고 컴퓨터의 바탕화면에 있는 모든 사진들을 쓰레기통에 넣고 그 다음에 쓰레기통을 비워버리듯이 여러분의 뇌도 생각도 그렇게 비울 수가 있습니다. 머리가 맑아지는 생각, 비우기 시각화까지 하시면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웰씽킹 비우기 시각화는요, 켈리최 유튜브에서 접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만 비우는 시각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켈리가 하는 웰씽킹 시각화 멤버십의 나이대별로도 있고요, 주제별로도 비울 수 있는 다양한 시각화가 있습니다. 다양한 비우기 시각화도 있고요. 웰씽킹 시각화 멤버십에서는요, 일단 알아차림 시각화가 있어요. 여러분의 상태를 알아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비우기 시각화를 하신 다음에 채우기 시각화가 또 있습니다. 네 번째, 가난의 자장을 비우고 나서 반드시 해야 하는 한 가지. 자, 가난의 자장을 지웠다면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룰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제 행운을 불러들이는 자장을 만들어야 합니다. 더 이상 치워야 할 것이 없는 깨끗한 상태이면 무엇을 해야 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죠? 플러스 에너지로 가득한 자장을 만들고 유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은 제공하면 제공받는다, 즉 주면 받는다는 법칙을 의식적으로든 혹은 무의식적으로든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법칙을 청소력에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에너지를 지워버리면 최고로 빛나는 자기 자신이 남습니다. 즉 여러분의 감정 또는 재능을 세상에 제공하면 원하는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로 자기 희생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번영의 에너지에 접속하기 위해서는요, 감사한다는 마음으로 골든룰을 적용해야 합니다. 감사로부터 출발해야 골든룰이 발동하게 됩니다. 여러분 내면에 감사의 자장이 만들어지면 최고로 빛나는 여러분을 세상에 주는 것은 곧 공헌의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여러분이 세상에 공헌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도 원하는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행복해집니다. 이렇게 행복한 자장이 효과적으로 발동이 되려면 언제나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 전제입니다. 그래도 미래에 대한 기대와 불안으로 마음이 안정되지 않을 때 저는 다음 두 가지를 실행합니다. 첫 번째는요, 저는 일 년 동안 안 쓰는 물건들을 정리합니다. 그 물건이 얼마나 좋았던지 간에 다른 사람을 줄 수도 있고요, 중고로 팔 수도 있습니다. 쓰지도 않으면서 가지고 있는 물건들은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뇌에서 에너지를 씁니다. 두 번째, 미래에 언젠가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물건들을 치워버립니다. 예를 들어 저는 딸아이에게 문제거리가 될 만한 것들을 치워버리는 거죠. 우리 어린 딸이 태어났을 때요, 상처를 입을 수 있는 물건들을 다 치워버립니다. 이렇게 외적으로 정리하는 동시에 내면 역시 플러스 에너지가 흐르는 자장을 발동시키고 마인드 컨트롤을 합니다. 명상을 자주 애용하는 편인데요. 이 책에서 저자는 심호흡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백십사 페이지에서 백십오 페이지까지 심호흡에 대한 자세한 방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청소하고 싶은 첫 번째 대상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청소하고 싶은 것, 그리고 거기서 떠오르는 감정도 함께 댓글에 적어주세요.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주변에 청소를 했으면 좋겠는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 있으면 적극적으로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